자, 이번 시간에는 역시 인생 대학다니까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는 왜 만들어져서 이렇게 고통을 겪으면서 동서남북도 모르고 헤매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가 있죠. 근데 사실 모든 것이 원인과 결과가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떻게든 간에 또 대부분 경우 목적과 목표가 있죠. 근데 어떻습니까? 이 사바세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한 사람이 있습니까? 일반인 포함, 4대 성인 포함 다 고통스럽다 그러고, 잘 나가던 놈도 부질없다 그러죠. 그런데 텐프로에서 발렌티나 30년 이상 묵고 춤추고 놀다가 5성급 호텔에서 앵거하고 지하 월세방에서 깡소주에 소주하고 먹다가 울면서 먹다가 잠들어서 깽가하고는 틀리죠. 우리는 왜 만들어져서 왜 이렇게 고통을 받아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참 우리가 그 인류 역사가 생기고 많은 발전을 이뤘죠. 그때 사실은 우리보다 나은 단계에 비하면은, 나은 단계가 보면은 좀 우스울 것이고, 뭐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학교 졸업하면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은 대학생이나 대학 교수 입장에서 보면은 우습죠. 그리고 내가 생각해도 우리가 과학이 많이 발전했는 것 같은데 상당히 미진하다. 여러분 병원에 안 가보십시오. 의사들은 막 그렇게 똑똑하다고 시그망 떠는데 못 고치는 병 천지, 우리 모르는 병 천지, 그리고 실력도 인터넷보다 못하는 것들 천지 빛깔이요. 자, 공부 잘하는 학생일수록 많이 아는 사람일수록 자기가 아는 것이 너무 작다는 것을 알죠. 자, 고전물리학의 창시자가 뭡니까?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인데, 뉴턴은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이러면 뭐라 그럽니까? 나는 우주라는 바닷가에서 조개 껍질 하나 주운 거에 불과하다 이러죠. 아인슈타인은 뭡니까? 우리는 자연현상의 천분의 1도 모르고 있다. 그렇게 해요. 사실 그렇죠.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막, 뭐, 어떻게 뭐, 과학이 뭔지도 모르면서 또 과학의, 응? 한계가 뭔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막 과학, 과학 그러죠. 무식한 사람일수록 더. 과학이라는 건 뭡니까? 실험에서 증명해서 그게 누가 하든 어디서 하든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죠. 근데 실험 장비가 없거나 현상은 있는데 우리가 그 인식이 안 돼서 머리가 안 돼서 측정할 수 없거나 그런 걸 어쩝니까? 있는데도 무조건 없다 그러죠. 아니라고. 자, 공기가 뭔가 있다는 걸 알았지만 공기를 과학적으로 정리한 거는 얼마 안 됩니다. 눈에 안 보이면 없대. 손에 안 잡히면 없대. 전파 엑스레이는 뭐 눈에 보이나. 물질적인 것도 참 별로 나아진 게 없어요. 물질적인 걸 개발하다 보면은 음양이라서 환경오염이 엄청나게 발생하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의료 분야하고 환경 분야만 발전을 시키고 나머지는 멈춰야 됩니다. 인공지능 로봇 저 도탁하죠. 나중에는 만화나 영화에서 소설에서 나오듯이 로봇과 인공지능에 우리가 감시당하고 통제당하고 우리는 2등 시민다, 3등 시민이 되고 이런 날이 옵니다. 시간 문제다. 지금도 우리 신호등에 통제받고 있죠. CCTV에 통제받고 있고, 신용카드에 통제받고 있고. 그러니까 물질적인 발전도 미미합니다만은 그보다 더 못한 게 정신하면서 정신적인 발달도 어떻습니까? 그 사디성인이나 나와서 그 위대한 종교 철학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그 아직도 이해 못하고 실천은 더더욱 못하죠. 그리고 가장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뭡니까? 인간으로서 왜 인간이 만들어졌어? 어? 왜 이렇게 무엇 때문에 살고 이런 고통을 받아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이걸 갖다가 다 찾아봤어. 옛날 나보다 나은 선배들이, 인생 선배들이 이걸 갖다가 이야기해놨지 싶어서 다 찾아봤어. 뚜렷한 게 없어. 그래서 안 돼서 내 혼자 곰곰이 생각해봤어. 그래서 답을 모르겠어. 생각이 안 나.
무식이 물어봐도 모르겠고, 그럼 뭐 신의 세계, 아카시 레코드, 우주자본, 우주 도서관에 물어봐도 아직 답이 없어. 여러분 어디서 와서 뭐 때문에 삽니까? 또 어디로 갑니까? 왜 인간이 이렇게 하는, 왜 만들어져 가지고 이렇게 고통을 받느냐? 흙으로 가만히 있었으면은, 응? 고통을 안 겪을 거야. 또 뭐 흙으로 만들어졌다 하니 막 기독교 이론만 중요하십니까? 그 하는데 좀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나한테 배워야 되지 안티 달 수준이 아니다. 양심에, 자기 양심한테 세 번 물어보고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면 댓글 달아라 그래. 그 말고는 나한테 배워야 됩니다. 자, 음양오행으로 만들어줬죠. 근데 흙 속에는 음양오행이 다 들어있어. 그러니 기독교에서 흙으로 만들었다고 이야기한 거예요. 왜 인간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고통받아야 되나? 뭐 만들어졌으면 좋으려고 만들어져야 되고 또 좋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쁘려고 만들어지고 나쁜 거는 하나님은 못하죠. 또 여기가 뭐 지옥행성이라 그러는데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지옥행성이라는 말을 하기 전에 여기는 지옥, 저 고통의 바다라고 해놨죠. 불타는 바다라고 해놨죠. 부처님이. 3계 28정 중에서 낮은 단계니까 이렇게 고통스럽고 불안전하고 괴롭겠죠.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답이 있는가 싶어서 종교 철학을 찾아봤는데 뚜렷한 답이 없고, 그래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유교나 도교 쪽, 동양 쪽에 유교나 도교 쪽, 왜 인간이 만들어져서 왜 이렇게 고통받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답이 없어요.
그 천명이다 일어나. 하늘의 뜻이다 이러고 끝이야. 하늘의 뜻이다, 천명이다, 하늘의 뜻이다. 이거는 모른다는 소리죠. 모르면은 말이 길죠. 짧거나. 그리고 또 뭐지 <laughs> 그 인공지능 그 뭡니까 물어보면은 모르면 헛소리 하죠. 자, 이때까지 종교 참 인류가 생긴 일이 가장 best of best인 불교에서는 뭐라 그러냐, 뚜렷한 답이 없어요. 뭐라 그러냐, 그냥 진여 참나에서 문득 무명이라는 쓸데없는 한 생각이 일어나서 인간이 만들어지고 윤회했다고 했는데, 그래서 다시 원상태로 만들어졌는데 온갖 오염이 되고 타락했는데 그걸 갖다가 오염 타락을 반성하고 극복하고 깨끗이 씻어내고 다시 참나로 돌아가야 된다는 이것도 뚜렷한 이유가 없죠. 뚜렷한 설명이 안 했죠. 불교도 설명이 이 모양입니다. 성경은 뭐라 그러놨습니까? 하늘의 뜻이, 하늘의 뜻을 땅에 펴기 위해서 인간을 만들었다고 되어 있죠. 하나님이 자기의 모습과 자기의 영을 갖다가 불어넣어서 자기 모습대로 만들고 일어났어. 뭐 다른 또 국가별로 민족별로 창세 신화가 있습니다. 있는데 뭐 워낙 좀 허무맹랑하고 객관 여기서 이야기할 만큼의 어떤 도저히 무슨 그 합리성이라든지 타당성이라든지 뭐 논리라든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자기 민족의 자기 민족이 우수하다, 하늘에서 왔다, 신의 자식이다, 그런 우월성을 나타내기 위한 그런 것이 전혀 타당성이 없다. 그걸 또 잘 해석해 보면은, 우리가 해석을 못해서 그렇지, 해석을 해보면은 깊은 뜻이 담겨 있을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도 연구를 해봤는데 없어요. 그래서 나는 그게 없었어. <laughs> 나는 내 스스로 생각해. 도대체 뭐 때문에 만들어지고, 이 혼란과 고통을 겪어야 되는가. 그렇다고 또 죽으려고 하니 죽지도 못하게 나오고, 또 살고자 하는 또 욕망을 갖다가 프로그램을 또 강하게 시켜놨어.
죽지도 못하게 해놔. 그래서 이제 요새, 근데 이게 그 결과가 있으면은, 대부분의 경우 꼭 원인이 있는 건 아닙니다만, 대부분의 경우 원인이 있기 때문에 원인을 또 억지로 만들어내죠. 그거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주식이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원인이 있어가지고 결과가 있는 게 아니고 결과가 있는 것에다가 주식 떨어진 거에 대해 원인을 갖다 붙이죠. 주식 오르면은 오르고 난 뒤에 뭐 때문에 올랐다고 이유를 갖다 붙이죠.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떠도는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 우리는 어린애와 같다. 영혼은 참 육체, 어린애가 태어나면은 음식을 먹여서 운동을 해서 어린애의 육체를 성장시키듯이, 또 어린애가 태어나면 어떻습니까? 교육을 시켜서 인간답게 만들듯이 인간의 도리를 알고 세상 살아가는 기술을 배우도록 하듯이, 여기는 사바세계는 영혼 성숙의 장이다. 그래서 이런저런 고난과 고통을 준다. 이렇게 이야기해놨습니다. 그리고 윤회를 한다는 것이 인격 성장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놨. 이거 뭐 누가 설명해놓고 이런 것 구체적으로 없어요. 뭐 종교의 철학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게 아니고, 그 원인을 모르니까, 이유를 모르니까 막 갖다 붙인 거예요, 거꾸로. 주식이 올랐는데, 주식이 내렸는데, 무슨 원인이 있어가 주식이 내리고 주식이 올랐는 게 아니고, 주식이 내리고 난 뒤에, 오르고 난 뒤에 거꾸로 이유를 갖다 붙인 겁니다. 자, 여기가 인격 성숙의 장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보면 그럴듯하기도 해. 근데 그게 말도 안 되는 게, 인격 성숙의 장인 것 같으면은, 우리가 교육시키는데, 자식을 교육시키고, 선생의 학생을 교육시키는데, 아가 불구가 되도록 두드려 패고, 정신병자가 되도록 두드려 패고, 괴롭히고, 자살을 하도록 괴롭히고, 또 부모가 나나 선생이 학생을 죽이고, 자식을 죽이고 서로 죽이도록 합니까? 응?
자, 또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이 사바세계 지옥에서 살도록 하면서 죄는 짓지 말고 착한 일을 하래. 비유로 들어 설명하면 진흙탕에 뻘밭에 애들을 놀고 살아가고 놀고 생업을 하도록 하면서 옷에는 진흙을 묻으면 안 된다. 그거 똑같죠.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 인류 역사가 어떻습니까? 전쟁과 살육의 역사죠. 지금도 살육이 일어나고 있죠. 전쟁이 1차 대전, 2차 대전만 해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구가 되고 죽고 피눈물을 흘렸습니까? 자, 전쟁을 일으키는 놈들은 어떻습니까? 지 손톱에 가시만 하나 들어가도 아파 죽고 괴로워하고, 또 지 자식은, 응? 약간 몸만 들어도 안타까워 죽으면서 수많은 젊은이들을 또 국민들을 갖다가 불구와 살육과 고통에 내몰죠. 그 눈도 깜짝도 안 해. 또 독재를 해가지고 인민들을 어떻게 합니까? 굶기고 때리고 가두고 죽이고, 응? 죽이는 것도 그냥 안 죽이죠. 뭐 잘라 죽이고 태워 죽이고 별짓을 다 하죠. 이게 인격 성숙이 장애입니까? 아니죠. 그래서 왜 인간이 그 흙으로 가만 놔뒀으면 고통을 안 받을 건데 인간으로 만들었어. 이렇게 고통받게 하는 거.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놓은 종교와 철학이 없어요. 불교에도 그게 없어. 진여에서 참나에서 문득 쓸데없는 한 생각이 일어나서 연기했다. 시비 연기했다. 그게 말입니까? 뭐 말은 되지. 구체성이 하나도 없잖아. 타당성이 없어. 그런데 뭐냐 하면은 뭐 때문에 인간이 만들어지고 왜 사는지, 왜 이렇게 고통받아야 되는지 또 모르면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밥 먹고 똥 싸고 잘만 살아가. 또 잠깐 생각하더라도 잊어버리죠. 또 고민하다가도 답이 없다는 걸 알고 또 그냥 또 살아가죠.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노릇이다. 인류 역사가 구체적으로 뭐 얼마인지는 잘 모르죠. 그 추정일 뿐이지. 하여튼 간에 오랜 세월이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난당긴다는 천재들이 있었을 건데, 성인 해인들이 있었을 건데, 우리가 왜 이렇게 만들어져서 왜 이렇게 혼란스럽고 이렇게 고통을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놓은 사람이 없다 이거야. 타당성이 없는 이야기를 해놓은 사람이 없다. 그럼 내가 생각해도 잘 모르겠다. 뭐 또 도교, 유교나 도교식으로 뭐 천명이다 모르겠다. 뭐 쟁 또 만악의 아버지인 치유처럼 그 무극 태극 그래서 음양 사상 8개 64개로 갈라졌다. 그 빅뱅입니다. 빅뱅 이론. 휴에게는 빅뱅 이론과 빅바운스 이론 동시에 이야기합니다. 인류 역사 이래 만들어진 종교철학과학 중에 최고인 불교에서도 뚜렷한 이야기가 없고, 뭐 기독교에서 뭐 하늘의 뜻이 뭐 하늘에서 이루어진 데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또 만물을 다스리기 위해서 만들었다. 근데 이렇게 고통스럽게 합니다. 아니 이것도 모르고 무슨 만물의 영장이냐 이거야. 누가 이 시청자들 중에 이것 좀 한번 댓글 한번 달아보세요. 아니 몰라서 그래. 찾아봐도 없어. 타당성이 없어. 기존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거. 모른다는 소리죠. 도대체 어디서 와가 뭐 왜 와서 왜 만들어져서 뭐 때문에 살고 왜 살고 어디로 갑니까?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봄이 되면은 풀이 나고 여름이 되면은 풀이 자라고 가을이 되면 열매를 맺고 겨울 되면 떨어집니까? 그렇습니까? 돼지가 나고 뭡니까? 그냥 배고프면 밥 먹고 또 똥 싸고 땅끝이 있으면은 거기 또 올라타가지고 새끼 놓고 그게 답니까?
그게 단지 괜히 인간의 지능이 높은 것도 아닙니다만 높아서 이런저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는 겁니까? 참 답답한 노릇이다. 근데 참 늘 이야기합니다만 나는 배부르고 뜬따신 발자 좋은 술술 풀리는 개돼지가 되고 싶었는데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네. 시키니까 안 할 수는 없고 또 안 하면 가만 놔두니까 어쩔 수가 없고.